행복해?
하이루 고마워요. 수고했다고. 썸딸이 왔어요.
에?
왜?
버블 라이프?
어.
아.
Hi. 고마워요. 만먹해? 오케이. 맛있겠다. 맛있어. 새우 먹어볼까? 생각보다 일찍 와서 라이브를 20분 할 수 있게 되었어요, 여러분. <laughs> 무슨 맛이냐고? 약간 새콤하고 샐러드, 맛있는 샐러드 먹는 기분? 새우가 레전드네. 아, 카루가 남긴 스테이크도 먹어보겠어요. 어떻게 남기지? <laughs> 오늘 저녁 먹었냐고요? 먹을 시간이 없었어. 저녁 맞아요. 카루 배부르대? 배불러?
배불러.
배부르대요.
뭐 먹었지 나? 거의 감자튀김밖에 안 먹었어. 빵 먹었다 하나.
샐러드랑 스테이크 먹었잖아.
샐러드 치즈 때문에 못 먹어.
오물오물 다람쥐. 그래서 난 안 남길 거냐고? 나도 남길 것 같아. 얘가 생각보다 많아서.
좀 맵다. 매콤해. 많이 먹어. 고마워요. 전에 케플러존에서 만든 거요? 저는 파타야 만들었고, 아, 파타야래. <laughs> 팟타이 만들었고, 다른 팀이 솜땀 만들었어. 아니, 새우가 미쳤어요. 잠깐만. 대박이지. 맛있겠지? 거기 딱 배고플 시간 아닙니까? 지금 딱 배고플 시간 아닙니까? 그죠? 새우 몇 마리냐고요? 방금 2마리 먹었으니까 2마리 남았어요. 아니다, 3마리 남았어요. 총 5마리. Yes. 근데 좀 맵다, 많이. 근데 카루가 스테이크를 꽤 많이 남겨서 스테이크 같이 먹고 있어.
감자튀김 먹어요. 감자튀김 진짜 맛있어.
아까 많이 먹었어.
에?
맛있다. <laughs> 근데 많이 매운데? 생각보다? 카루는 뭘 한겨? 고기도 남기고 감자튀김도 남기고. <laughs>
아니요, 감자튀김 진짜 많았어요.
카루가 위가 줄었나봐요. 기다려봐.
나도 나오고 싶은데 이 얼굴로 나올 자신이 없어.
왜 자신감 가져? 그 밴드만, 헤어밴드만 빼면 돼.
이거에? 에? 심각한디?
<clears throat> 괜찮은데? 봐봐.
<laughs> 무슨 반응?
<laughs>
<laughs> 괜찮다면서요?
카루가 고기 비계를 싫어해서 그런지 스테이크의 비계 부분을 다 남겼거든요. 근데 전 비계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<laughs> 너무 잘 맞아.
<laughs> 잘 맞아. 너무 잘 맞아.
어떡해! 아, 어떻게 비계를 다 남기지? 제일 맛있는데. 아, 근데 너무 맵다. 얘가 너무 매운데? 웃겨? 그러니까 나는 살코기도 좋아하고 비계도 좋아해요. 저는 다 좋아해. 뭐가 매운 걸까? 여기 안에 있는. 아, 고춧가루가, 아니, 고추 안에 씨가 다 뿌려져 있네. <laughs> 너무 맛있어. 새우 이제 한 마리 남았다고? 두 마리 남았지롱. 음료수. 개응레이. 맛있네요. 약간 새우만 골라 먹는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맛있어.
<laughs> 다현이 매운 거 먹으면 박수 치잖아? 아니 근데 그때는 진짜 넘사벽이었어. 아팠어요, 속이. 너무 매워서. 그 정도는 아니에요. 매울 때는 이제 이렇게 스테이크를 먹어줘야. 얘는 완전 비계인데? 그냥 다 비계예요. 오이시. <clears throat> 토마토 먹을 거야. 연희는 치킨 순살이 좋아, 뼈가 좋아 이러는데 전 무조건 뼈요. 치킨마다 다르다. 근데 보통은 뼈를 먹는 것 같아요. 그 뜯어먹는 기분이 너무 좋지 않아요?
언니 닭발 먹을 때 뼈 있는 닭발이 아니면 무뼈?
응?
나 딱 무조건 뼈 있는 거.
나 무조건 뼈 없는 거!
어떤 맛으로 먹어?
야! 나 먹을 게 별로 없어, 뼈 있는 닭발은.
아, 이게 많아요.
야!
까랑 하고.
그냥 양념만 빼서 먹는 느낌 아니야? 아니, 근데 그 국물?
아니죠. 와, 응.
아, 국물 없고. 뭔지 알아? 국물 없이 그게 맛있지.
아, 완전.
그게 진리지.
에.
오돌오돌하니. <laughs> 다들 웃어. 다들 뼈 없는 닭발이래.
말도 안 돼. 끝물 닭발에 뼈 있는 거죠. 그리고 계란찜.
아니, 내가 한번 시켜봤어.
응?
시켜 먹어봤어.
어, 완전 맛있어.
근데 그 집이 조금 그 닭발에 국물이 국물 맛이 안 났어.
아, 아, 그래서 그런 거야.
응, 그리고 막상 이렇게 되게 크잖아.
응.
막상 발라 먹으면 먹을 게 없어.
그 시간이 걸리는 게 더 맛있는 맛이죠. 아, 진짜.
싸울 것 같아요, 오늘 자기 전에.
닭발로. 돼지 아니야?
<laughs> 너 그럼 치킨도 뼈야?
무조건.
나도 치킨은 뼈.
그죠? 다리.
다리를 제일 좋아해. 스테이크가 얼마나 남은 거야? <laughs> 꽤 많이 남겼어요, 카루. 그냥 둘이 튤립 닭발 먹어. 튤립 닭발이 뭐예요? 튤립 닭발이 뭐지? 나 슬슬 배부른데? 아, 밑에는 뼈 있어서 손잡이처럼 잡는 건데 위엔 뼈 없는 닭발. 좋다.
맛있겠다.
스테이크 vs 새우? 당연히 스테이크죠. 당연히 스테이크죠. 당연히. 근데 이런 밸런스 게임 좋아요. 더 해주세요. 카루랑 또 싸울 수도 있긴 한데. <laughs>
맞았다가 안 맞았다가.
추한 모습 보여줄 뻔했다. 음? 스테이크 vs 라면? 어렵다. 넌 뭐야?
응?
스테이크 vs 라면. 어렵지?
에.
은근 어려워.
라면.
나도 라면. 응.
응.
라면이 평소에 더 잘 땡겨요.
맞아.
스테이크 좀 무겁지 않아요, 뭔가?
응. 아, 그리고 뭔가
왜?
응. 잘 안 땡겨. 국물라면이랑 비빔라면 중에 뭐가 좋냐고요? 저 국물라면.
국물.
어, 그렇지.
어.
얼큰한 걸 좋아해서. 근데 비빔라면 중에는 불닭이 제일 좋아요. 핫 치킨. <laughs> 4분 남았어. 자기 vs 안 자기? 당연히 자기지. 마라탕 vs 라멘. 마라탕. 평생 손톱 5cm vs 평생 발톱 5cm? 5cm? 요만한 건데, 요 정도. 요 정도 오는 건데. 발톱은 너무 힘들 것 같아요. 신발 신어야 되잖아. 손톱이 나을 것 같아. 손톱 5cm면 렌즈 빼다 눈 다칠 듯. 맞아. 아무것도 집을 수 없지 않을까요? 등산하기, 바다 가기. 이거 고민이 많이 된다. 원래는 바다였는데 요즘 등산하기. 운동을 조금 하고 싶네요. 아침밥 먹기, 낮잠 자기. 낮잠 자기, 무조건 낮잠 자기. 잠은 소중해. 새우 먹을 때마다 사라진다고? 추한 모습을 보여줄 수 없어.
배불러. 점점. 딱 20분 채우고 가겠습니다. 아니, 스테이크 내가 더 많이 먹는 것 같아, 카루보다.
거짓말.
진짜로.
얼마나 남겼어요? 오, 잘 먹는다 언니.
잘 먹지.
뭐야, 언니가 시킨 거 많이 안 먹었네.
아니야, 많이 먹었어. 완전 많이 먹었어, 처음에.
아, 그런가?
<laughs> 그런가, 이러는. 카루는 어제부터 오늘까지 하루 종일 잤어요.
잠만 보냈어.
어떻게 저렇게 잘 수 있지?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하루 종일 잤어요.
그니까요. 진짜 무서운 정도로. 태국이 뭔가 있나 봐요. 잠잘 수 있는 마법.
피곤했나 봐. 50억 받고 이름 코딱지로 변경 vs 50만 원 내고 내 이름대로 살기? 아, 내 이름대로 살려면 또 50만 원을 내야 해? <clears throat> 딱지야. 응? 아, 얼마나 놀림 받겠어. 근데 이제 나를 김다연이었다가 김코딱지로 개명한 <laughs> 거를 이제 많은 분들이 알 테니까 알지 않을까요? 그리고 오히려 좀 더 많은 분들이 기억하기 쉬울 수 있어. 제 이름 코딱지래. 대박. 네. 나무 위키도 김코딱지로 바뀐다고? 괜찮아, 좋아. <laughs> 왜? 그럼 저는 코딱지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 20분이 지났어요. 어떡해? 너무 늦었어. 거기 몇 시야? 지금 몇 시예요? 거기 이제 2시야.
카루랑 two shot 해달라고요? 안 돼, 안 돼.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. 사실 다 먹기도 다 먹었어요. 배가 터질 것 같아요. 갈게요. 안녕. 안녕.